어, 이천이십오 년 사월 칠일 어, 진도입니다. 오늘은 수리 부엉이 새끼가 얼마나 자랐는지 한번 찾아봤습니다. 어, 저기 어미가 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어, 어미를 한번 보겠습니다. 와, 자, 보이죠? 어, 새끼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휴. 저번에 꽁도 잡아다 놨었는데 오늘은 꽁이 예, 보이질 않습니다. 오, 쳐다보고 있습니다. 새끼야, 위에 나왔어. 꽁, 꽁 사체도 보입니다. 꽁 사체. 꽁아, 여기. 와, 벌써 많이 자랐습니다. 발톱 좀 보세요. 발 좀 보세요. 와, 이렇게 발도 크고요. 동갑입니다. 동갑. 얼굴 좀 보자. 얼굴 좀 멋진 얼굴 좀 보자. 야, 음. 이놈도 어, 새끼가 더워서 그런지 주로 어, 왔습니다. 음, 음. 오. 다음에 보자. 건강하게 잘 자라고.